자, 분이 보시고. 아니, 진짜 어머님들 일단은요 신중하게 고르셔야 돼. 그래야 좋은 거 좀 사시는 거야. 이게 지금 여기서는 다 이뻐 보인단 말이에요. 여기서는 사람들이 막 고르니까 나도 모르게 고른단 말이에요. 근데 집에 가서 보면 내가 왜 샀나 싶은 게 있어. 그러니까 내가 차분하게 고르시는 거예요. 봐봐. 이 엄마가 그래도 잘 골랐다. 이 엄마는 진짜 집 사고 땅 사듯이 골랐어. 진짜 1600만 원짜리 뭐 오토바이 사는 줄 알았어, 이 엄마는 진짜. 이렇게 사시는 게 좋아, 어머님들. 자, 그런 거 하지 마시고, 일단은 싸다고 무시하지 마시고요. 그냥 지나가기엔 좀 아까운 자리니까 그런 것만 좀 아시고요. 일단 첫눈에 좀 반한 게 있으면 들고 계세요. 예. 그게 어머님들이 고르기가 되게 좋아. 그리고 엄마들 눈들이 좀 나보다 후졌어. 그래도 내가 조금 엄마들보다 눈이 좀 괜찮으니까 여기 걸려있는 거 잘 보고 사시는 것도 괜찮아, 어머님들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이 그래도 좀 잘 나가는 거야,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을 조금 보시고 먼저 집으시는 게 먼저예요. 자, 총에서 12개죠, 어머님은? 그러면 2만원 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우리 언니가 고르신 거 보세요. 그래도 참 경솔하게 잘 골랐어, 어머니가. 차분하게 고르시니까. 이 엄마가 약간 결정장애가 있어서 그렇지. 2만원 주면 되지 뭘, 엄마. 이 엄마가 좀 장애가 있어서 그래요. 결정장애가 있는 엄마들이 잘 골라. 결정장애가 없는 엄마들은 다 그지 같은 거 산다. 내가 봐도 막 꼴보기 싫은 것만 고를 수밖에 없어. 그것만 또 골라가더라고. 근데 이 엄마처럼 결정장애 비슷한 게 있으면 잘 골라. 그런 것만 좀 아시고 와서 구경들 한번 해보시고요. 사람들 모여 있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, 아니야. 그냥 옆 사람 고르면 그냥 가격도 묻지 말고 그냥 고르면 돼. 그러면 돼요, 어머님들. 지금 요 정도 급의 스카프들이요, 옷가게 같은 데 가보시면 걸어놓고 팔아요. 걸어놓고 그냥 옷이랑 DP 해놓고 팔아요. 저도 이거 하고 있잖아, 그게. 괜찮단 말이야. 그리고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안 쓸 것 같으면 아무나 줘. 그냥 자녀분들을 주던 며느리를 주던 아니면 형제분들한테 줘. 어머님들 어디 가서 커피 한 잔 사는 것보다 낫잖아, 엄마.
꽃무늬 좀 더 있어요.
언니 여기는 저한테 뭐 시키고 이러면 안 돼요. 여기는 신세계가 아닙니다. 죄송해요. 여기는 다수의 손님들이 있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씩은 제가 못 해드립니다. 그것만 좀 이해하시고요. 기분 나쁘셔도 좀 이해를 좀 하셔야 돼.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다수의 손님들을 일일이 상대하다가 서로 기분 나쁠 때가 많아요. 그리고 서로 어색해질 때가 많이 있어. 골라줬는데 안 사잖아? 그럼 기분 되게 나빠, 나도. 그러니까 일단 처음부터 뭐 시키지 마, 엄마. 우리 어머님들 벌써부터 시켜버릇하면 안 돼. 나중에 어머님들 아무것도 못해, 엄마. 진짜요. 나중에 은행일도 못 본다. 그런 것만 좀 아시고. 우리 엄마가 요즘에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를 못 사 먹더라고. 다 기계가 있디야. 그러니까 나중에 여기도 기계 놓을 거야, 엄마. 키오스크 놓을 거야, 키오스크. 그러니까 알아서 사셔야 돼. 자, 천천히들 보시래요.